근데 영상 찍는데 이거 다 들어가도 되는 거야?
공개 구원해, 공개 구원. 번호도 말해.
<laughs>
아니, 근데 수민이
소변 검사기. 학고재 기념 스튜디오 촬영.
너무 설레요.
뭘 설레, 이미 끝났는데.
너무 설렜어요. 저는
응?
나왔던 있었거든요. 여러분 선배들을 보다 보니까 앞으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리고, 또 하나는 보통은 이 화이트코트 세레머니
가운을 입혀주는 착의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표 학생 박준하 후보는 나와서 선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디오스코리데스 선서.
선서.
나는 나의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 앞에서 약학의 전문의로서 내 삶을 인류를 위해 바치겠다는 엄숙한 선서를 합니다. 하나, 나는 오늘 이 순간부터 고통받는 인류의 복지와 행복을 생각하며 그들을 위해 살아갈 것입니다. 2022년 11월 30일 전남대학교 약학대학 4학년 실습학생 박준하.
내 실습 메이트.
나도 해줘.
그래.
너무 죄송하게도 여러분한테 딱 맞는 약국들을 다 배정해 드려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러지가 못해요. 우리 학생들이 수가 많다 보니까 지역약국 사이트를 우리 이경만 쌤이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시고 또 제가 선배님, 후배님하고 부탁을 했는데도 약사님들 입장으로.
너무 먼데.
거든요. 시간 언제 괜찮으시나 싶어서. 네, 저희 이수민이랑 류경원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비상 버튼을 눌러 손잡이를 양쪽으로 잡아당겨 문을 열 수 있으며 자동차가 정차 다리를 벗어날 때에는 빨간색 눌림대를 눌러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약사님 드리려고 아바에서 파운드 케이크 하나 사서 같이 가는 언니 기다리고 있어요. 미리. 짠. 첫 출근 화이팅! 뭐야?
진짜.
학번 노출돼도 돼. 뭐라고? 학번 노출돼도 돼.
진짜 대박이다.
<laughs> 근데 밥도 맛있을 것 같아. 짱이야, 소불고기야, 소불고기.
그니까 진짜 먹을만한데?
이런 여유까지 즐길 수 있는 거는 밝혀도 되는 걸까?
쉬는 점심시간이 2시간인 것 정도는 말해도 되지 않아?
솔직히 꿀.
근데 ASMR로 쓰기 좋은 것 같아.
뭐라고?
ASMR.
맞아. 녹음해놓고. 아, 막 냄새가 나.
진짜?
빵의 냄새가.
아씨. 끼부려.
맞아? 너 기침 심해?
아, 진짜.
얼음이 필요한가? 뭐가 좀 배려해?
아니.
지금 첫 번째 마실 술이 뭐죠?
몰라요.
뭐야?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따로 있어?
아니 이게 화요가 있고
화요 있고 과실주 있고 뭐 외화수도 있었는데.
야, 화요를 거기 짱 박아놓으면 어떡하니?
화요는 뭐랑 다 먹어?
내가 그.
마지막 과외날이라고 어머님이 챙겨주셔가지고 이거 좀 먹으려고요. 오늘도 출근하는 중.
네, 뭐라고 쓸까요? 예, 예. 예, 그러면은,
내가 자른 약. 언니가 자른 약. 오늘 배운 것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찍을 거야?
너가 너무 위에 올리고 있어서 지금. <laughs> 빨아주세요.
몰라, 옛날 나, 진짜 몰라. 나와야 알겠다는 느낌이야.
이번 역은 송정공원, 송정공원역입니다.
뭐라고 하면서 동영상 키는 거 뭐야?
<laughs> 자연스럽게 공부하는 거.
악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밥 섞어놔야 되는데.
응?
밥 섞어놔야 되는데.
그니까. 팔 4개 갱원씨. 점심 타임. 색칠해 올까 집에 가서.
아니, 프린터냐고. 너 정준하야?
근데 아무튼 소형 셀개발인데.
<laughs> 열심히 찍는 손이 너무 웃겨. 개진지한데 둘 다?
어, 이쁘게 찍어야지.
근데 여기는 그러지 않아서 좀 좋은 것 같아. 저 트리도 예뻐.
효과.
안 나왔지롱. 다시 해봐. <laughs> 뭐야?
재간둥이.